잘 먹겠습니다.
오빠 메뚜기 년 여친이야 성공.
충성.
음, 메뚜기 다리 뜯어 먹어야지.
와, 씨발 오랜만에 또 상윤이 또 용돈 주겠네.
얌얌 얌얌.
일단은 저는 배그를 거, 배그를 일주일 쉬다 왔기
예. 마이크 나가게 하라고요, 형님?
메뚜기 다리 뜯어 먹어야지.
때문에
예.
냠냠냠냠.
한번 얼마나 잘하는지 볼게요.
방송에 마이크 나가게 하라고요?
어, 어, 어.
뭐야 뭐야.
왜죠? 네, 나가게 했어요.
사장,
예?
뭐야?
네?
아니다.
예?
아니야, 아니야.
아, 왜요, 왜요, 형님?
사장,
예?
넌 성공 못해.
아, 형님 좀 자셨어요?
어, 어, 뭐?
아, 몇 병 자셨어요, 형님?
아, 좀 많이 먹었는데, 나 술을 많이 먹어도 똑같은 생각이야.
예, 예. 아, 좀 많이 자셨구나.
어,
몇, 몇 병 자셨어요?
한 세 병 정도 먹었는데,
아우, 세 병이면 자야겠네요, 형님.
어, 어, 자기 전에 생각을 해 똑같은 생각이야.
예, 예. 예, 예?
어, 자기 전, 세 병을 먹고 똑같은 생각이야.
똑같은 생각이라고요?
어, 어, 어.
아, 그러시구나.
넌 성공 못해.
<laughs> 저, 저 성공, 아, 열심히 하면 성공할 수 있는 세상 아닌가요, 대한민국이?
아, 근데 너는, 아, 이게 뭐라 해야 되지? 에이, 약간 좀 비호감?
아, 무슨 소리예요? 사람, 사람하고 비호감이라뇨.
너 약간 좀 비, 비호감? 아니, 근데 좀 살 빼고 좀 많이 괜찮아졌는데, 어, 뭐라 해야 되지?
예, 예.
넌 성공 못해.
<laughs> 아니, 성공, 아, 그게 무슨 악담이에요, 사람한테. 성공을 못한다뇨. 예?
근데 살 많이 뺐더라.
예, 살 많이 뺐죠, 형님. 보면 깜짝 놀랄 거예요.
아, 그 정도는 아니고,
<laughs> 아, 예, 그 정도는 아니에요. 살짝 과장했습니다, 형님. 예.
아, 그 정도는 아니고. 약간 좀. 근데 롤 티어는 왜 올리는 거야?
아, 이게 제가 또 민규랑 약속이 있기 때문에 그거를 또 지키면 아니면 이백만 원이 나가기 때문에, 형님.
아, 그게 아니라 너 못 찍잖아.
저 찍어요, 형님. 죄송한데.
이런 말 하는데 너 방송 볼 때마다 탐켄치만 하고 있던데.
그 형님도 똑같잖아요. 형님도 탐켄치로 올렸잖아요, 저한테 이겼을 때.
아니, 나는 올렸잖아. 근데 넌 못 올렸잖아.
<laughs> 아니, 저 이제 올려, 올리면 된다고요, 형님. 예, 예. 저 올라왔어요.
아, 그게 아니라 난, 난 녹방인 줄 알았어.
거의 별로 안 남았어요, 이제.
그 맨날 탐켄치만 하길래.
예, 다 오늘 여러 챔프 했으니까, 형님. 예, 예, 좀 많이 취하신 것 같아요, 형님. 예, 예.
근데 취했는데 미안해, 미안해, 사장.
예. 아, 미안할 필요 없습니다. 예.
근데 너무 미안해. 근데 나 좀 많이 취해서 하는 말인데 넌 성공 못해.
예, 예. 아니, 그 동생한테 그 앞길 막은, 막, 막는 말은, 예? 그건 좀 아니잖아요, 형님. 예?
맞지, 맞지. 아, 미안해, 사랑.
아, 괜찮아요 형님. 취했으니까 형님 주무세요 형님.
아, 형, 형 좀 많이 취했다. 미안해, 미안해.
아, 그럴 수 있죠 형님. 취한 취한 치킨에 한 마리니까 뭐 이해할게요 형님.
아, 진짜, 진짜 미안.
네, 아, 형님 주무세요 형님.
어, 형, 형 확보했다. 아, 미안해, 사랑.
아, 네, 알겠습니다 형님.
사랑, 넌 성공 못해.
예? 아, 형님. <laughs> 야, 가자 가자 얘들아.
야, 야, 성태형 왜 그래?
몰라. 저, 저 양반 취하면 취하면 원래 전화.
넌 성공 못해, 씨발.
넌 성공 못해 이 멧돼지라나.
형이 말이야.
<laughs>
빨리 와. 거기 갔으면 우리가 일 등이잖아. 아. 야, 우리, 아, 우리의 두 스쿼드, 씨발.
때린다 수찬아. 수찬아 야. 야, 이 층 사운드. 바깥발. 바깥발 수찬아. 바깥발 씨발려나. 들어오는 거 봐줄 수 있어. 네 왼각 맞는다. 내 쪽으로 빼.
알아. 안 맞아, 안 맞아. 왠가 안 맞아. 오야, 맞네, 씨발.
왼쪽 집각 맞.
이제 맞았어. 미안해. 일로 우리 갈게.
목표를 포착했다.
아직 안 나오는데? 바깥 계단 기절이야, 바깥 계단.
어, 천천히. 야, 뒤문호 발째봐. 나 지금 푸시할게. 기다려. 뒤문호 발째.
어, 그래. 나 통갈, 통갈, 통갈.
가자. 그렇지, 수찬아. 씨발, 이게 우리 호흡이야, 수찬아.
어떻게 우리 무력을 이겨?
그래, 씨벌년.
말도 안 되는 얘기야.
방안이 데리고 오라 그래. 아, 근데 좀 친해?
아이, 클라스 어디 안 가지, 씨발라나.
너 말고 씨벌 새끼야. 지금 공방 수 공방 수준이 좀 친다고 이 씨벌년아.
올다이!
올다이 나이스. 호호호.
야, 사운드 잘 듣고. 집에 처박혀 있다.
어디? 차? 야. 씨, 아, 근데 오른쪽도 안 되는데 이거.
왼쪽으로 깎아야 들어가야 되는데?
샤?
어, 끝이야 끝. 수찬아 왼쪽 아래집까지 들어가야 돼. 어? 나 여기 담벼락 자리 좋은데? 쏠 거 있다. 담벼락에 하나 기절. 연막간데?
아. 이번 쪽 사운드 나.
하나 사망? 하나 더 기절이다.
왼쪽 집으로 푸시해줄까? 이번 집으로?
다 컷, 다 컷. 건너 다 컷이.
이거, 아, 이거 붙어봐봐. 요 집에 없는 것 같아. 이번에 하나 있고, 오른쪽 해우소. 아, 지금 저한테 카고가 나왔네. 쟤도 뛴다. 나 안 죽인다. 있다야?
안돼 안돼.
아, 안 되겠다. 야, 둘 다 나와 있다. 아, 라스트, 라스트 하나. 내 앞에, 나무.
아, 야, 이 씨발아.
아, 안 되겠다. 야, 둘 다 나와 있다. 아, 라스트, 라스트 하나. 내 앞에, 어? 나무. 여기 있죠?
아, 야, 이 씨발아. 아니, 브리핑을.
왜, 왜? 이 번 아니었어? 마지막 라스트? 이 번 아니었어? 마지막 라스트?
아니, 니 앞에라무라 이래가지고 내가, 아, 씨발, 오른쪽 돌라다가. 야, 이 씨발 새끼야.
아, 아, sorry, sorry, sorry. 괜찮아, 괜찮아. 그게 말해.
똥간 쪽으로 대.
아, 괜찮아, 괜찮아.
예레 이 병신같.
야, 아이, 아이, 괜찮아. 아이, 괜찮아.
아니, 왼쪽 위에 그거 올라가지 말라니까 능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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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괜찮아. 아, 왼쪽 능선은 괜찮았어. 왼쪽 능선은 괜찮았는데, 내가 그, 카고를 맞아버려가지고.
이런 병신 같은 놈을 만나.
미안하다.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이십사 대 삼이야. 이십일 킬 차이야. 괜찮아, 괜찮아.
오케이, 오케이.
내가 미안해, 내가 미안해.
오케이, 오케이.
님 별풍선 세 개 감사합니다. 아니 공사 그만 쳐라. 너가 어깨 수입 밸런스냐?
아, 그니까 내가 어떻게 sweet 밸런스냐.
아, 근데 카고가
상윤이가 짜왔는데 미안하다 상윤아 진짜.
왔다. 헌터, 씨발. 하나 더, 하나 더. 라스트. 빨리면서 볼래? 나 뚜따야. 야, 야, 아, 아, 쉬어야 이거.
야, 수찬아.
너,
야, 미안하다. 아니 아니 야, 수찬아.
아,
아, 아 미안하다. 거기 화염병이 거기까지 거기까지.
아, 아, 뜨, 뜨끈뜨끈하네?
<laughs>
아이스블럭님 별풍선 세 개 감사합니다. 미친놈인가? 친구 몸에 불을 지르네.
아니,
아니 아니 그 왜냐면은 이거 살리고 있을 때 무조건 푸시 오니까 내가 아 미안하다. 아
아니 이게 뜨끈뜨끈했어.
시원했지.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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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정도 이렇게 시원시원하자. 이래서 빼야 된다니까 씨발 새끼가. 아 씨발. 어. 천천히 도읍지만 보면 된다. 천천히.
둘 다 싸야 당신 잘하는 게임 뭐예요?
예?
잘하는 게임이요.
저 배그요.
음, 임중닭밤 존나 세게 때리고 싶다. 음.
왜요? 배그 잘하는데요? 수찬 씨 뭐 잘해요?
아, 저 롤이요.
음.
웃기죠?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전 남을 존중할 줄 알기 때문에.
아니에요. 오.
음.
근데 저는 당신 배그 실력 존중 못할 것 같아요.
원래 좀 사회에 불만을 가진 사람들이 좀 그래 많이 그래요, 수찬 씨.
사회 불만은 안 가지고요.
아 예, 예. 온다 옵니다 옵니다.
기다려, 기다려. 하나, 둘, 셋.
어 좆됐다. 야 수찬아 그거 붙으면 해봐 해봐 쇼 봐봐.
앞에 둘, 내 앞에 둘.
어 쇼, 쇼 봐봐.
천천히 할게, 와봐.
어.
나 철다리, 철 안에.
야 세 명이었어 세 명이었어 세 명이었어.
와봐, 와봐. 내 쪽 와봐.
기다 기다 기다. 대기 대기 대기. 끝났어?
어.
야 오토바이 세웠어 끝에. 컷 컷 컷. 컷 컷 컷. 개새끼야 컷.
하나, 둘, 셋. 아, 라스트 하나.
깔끔해요 그냥 수찬씨.
아, 여기 있다. 이 백오, 백오, 백오. 차 왼쪽 나무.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기다려, 하나 더. 나 빨리 바로 푸시할게. 이 초, 일 초. 바로 푸시한다.
천천히 해, 수찬아. 양용이 안에 사람 있는지 봐봐.
양용이 사람 없어. 나 뚝 좀 가죽 바꿔야 돼. 나 피 빠는 중.
어. 저기 있다. 폭탄 터진데.
이 대 이야. 나 삼 번 자리다.
어, 얘 먼저 하자.
삼 번 자리야.
얘 먼저 하자. 하나 둘 셋 내려. 하나 둘 셋. 나이스. 수찬아 그거야. 씨벌 새끼. 가자. 이거지 수찬?
이십삼 킬 치킨.
돌아왔구나. 돌아왔어.
상대가 이제 조라 한 번만 해주면 돼.
어, 인정.
아, BG. 상대 어차피 조라를 한 번 해줘야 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걸로 인생 역전 가능.
아, 뒤에도 안 돼. 씨발. 아, 너무 많다. 씨. 야, 그대로 붙어. 백오십 킬. 아, 백삼십 킬. 밥에 오천 개 빵. 갈까, 근데 쟤들?
그만해. 아 중간에 씨발 십연조라를 해가지고. 아니 오연조랄이구나. 아 그게 개오바였네. 아 오연조랄.
오연주아를 이십 킬이었어. 이 씨발년아.
아니 오연조랄 때
이십 킬이었으면 전판이 끝났다. 이 개병신 같은 새끼.
아 내가 너무 늦게 아 우리가 아 페인이 뭘까 우리의. 아 맞다. 산업 화염병 팀킬에서 말렸다. 그니까 나
고생하셨습니다.
아이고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아이고 고생하셨습니다.
아
예예.
오천, 오천 개부터 받으시나요?
예?
네?
오천 개부터 받으시나요?
아 무슨 뭐 오천 개 부터를 뭐 그런 걸 합니까? 또 그렇게 많이 하면 안 돼요.
아니 근데 우리는 괜찮은데 상대방 콜하면 하는 건데 뭐 바쁘시면은 하지 말고 뭐 하실 거면 하시고 여기 이 킬수 그대로 가는 겁니다.
아이고.
그만해 이 씨발 새끼야. 수찬아. 수찬아.
아니 너무 아니, 쫄, 아니 쫄았어?
아
아 나 지금 다이어트 하느라 힘이 없어. 나 이거 사, 나 나 좀 먹, 처먹는 거 좀 먹, 먹으면서 하자 수찬아. 나 팔월 칠일 이후에 한 번만 더 하자 수찬아.
따로 게임을 처하고 처먹는다고?
아 나 아니 나 지금 처먹는 게 아니라 팔월 나 지금 힘이 없어 수찬아.
아 당신아 나
팔월 칠 일이 뭔데요, 사장씨?
칠 일은 뭔데?
제 다이어트 끝나는 날이요. 제가 지금 먹을 거 먹을 거 못 먹으니까 너무 스트레스 받아요 진짜로.
어, 진짜요? 아, 근데 진짜 사장씨 살 진짜 많이 빠지셨다.
아 저 너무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수찬아 내가 짜증 너무 냈어.
그러네.
제가 시청자랑 맞짱 떠가지고 거기서
아,
아 비지니.
아 시청자랑 싸워가지고 거기서 멘탈 나갔어 수찬아. 솔직히 말하자면은 거기서 그냥 아 족같다 이러고 그냥 대가리 박으면서 했어 수찬아.
그러면 칠 일 이후에 이제 하면 안 되겠다.
그니까.
어.
아 상윤씨 쫄았어요? 그때는 그때는 진짜 박나님도 데리고 오세요.
알.
진짜 박나님까지 해드릴게요.
<laughs>
혼자 하세요. 씨발년 혼자 이 대 일 하세요.
<laughs>